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그 선택이 삶을 더 젊고 활기차게 만들 것인지 아니면 잃어버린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후회로 남길 것인지 말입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나이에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엔 너무 늦지 않았을까? 하지만 그 생각은 어쩌면 당신이 스스로를 가두는 작은 틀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방송에서는 팔십 세에 이 다섯 가지를 할 수 있다면 승자다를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눌까 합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어떤 행위를 해내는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되돌아보는 여정이며 나이와 관계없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용기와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삶의 지혜를 이야기하려는 것입니다. 먼저 한 가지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한 칠십팔 세의 여성은 남편과 자녀들이 모두 출가한 후 홀로 살며 깊은 고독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남은 삶은 단조로운 일상과 외로움의 연속일 것이라 생각하던 중 우연히 한 공원에서 노르딕 워킹 동호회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몸을 움직이기 위해 참여했지만 점차 활동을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고 자신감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걸음 하나하나가 내 삶을 다시 움직이게 했어요. 누군가와 함께 걷는 길은 외로운 나날을 지우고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었죠. 지금 그녀는 동호회에서 주최하는 소풍과 지역사회의 봉사활동에도 참여하며 매일이 새로운 하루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합니다. 사연 속 주인공은 자신의 나이와 환경을 넘어 작은 용기로 새로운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를 기준으로 자신을 제한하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며 현재를 즐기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젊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러한 젊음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팔십 세에도 여전히 젊음을 느낄 수 있는 다섯 가지 비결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첫째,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갖는 것. 둘째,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며 삶의 에너지를 채우는 것. 셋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나누며 살아가는 것. 넷째, 소소한 기쁨을 찾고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는 것. 다섯째, 스스로를 사랑하고 긍정하는 태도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은 길이가 아니라 그 깊이에 의해 평가받는다. 우리의 나이는 숫자일 뿐이며 진정한 젊음은 우리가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도 이 다섯 가지를 통해 지금의 나를 다시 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체적인 사례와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이제 배울 것이 없다. 이 나이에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지만 이런 생각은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가장 큰 벽이 됩니다. 배움은 단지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은 삶의 의미를 되찾고 우리 내면의 활기를 불어넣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전라남도에서 사는 팔십이 세의 한 남성은 젊은 시절 농부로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는 학교를 다니지 못해 글을 읽거나 쓸 줄 몰랐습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게 일하느라 그 사실을 잊고 지냈지만 은퇴 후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 어려움을 느끼며 문해 교육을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교실에 앉아 있는 것조차 부끄러워 손이 떨리고 땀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매일 한 글자씩 배우면서 그는 자신의 삶이 조금씩 변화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침내 그는 자신이 직접 쓴 편지를 손주들에게 보낼 수 있게 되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세상을 읽는 법을 배운 것 같아요. 책 속의 글자가 제 마음을 움직이고 제가 다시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죠. 이 사연은 배움이 단지 지식을 얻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과 연결되고 스스로를 발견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는 우리의 뇌를 젊게 유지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히는 과정에서 뇌의 신경망이 활성화되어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처럼 복잡한 과정을 수반하는 활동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일본의 한 구십 세 할머니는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해 지역 공연 무대에 섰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손가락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 답답했지만 매일 연습하면서 제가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정말 기뻤습니다. 그녀의 경험은 배움이 단지 결과만이 아니라 과정에서 오는 성취감과 즐거움 자체로도 삶을 풍요롭게 만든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혹시 평소 배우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무언가가 있으신가요? 언어, 악기, 요리, 글쓰기, 그림 그리기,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지금이라도 용기를 내어 작은 첫걸음을 내딛는다면 여러분의 삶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활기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결과에 집착하기보다 배움의 과정을 온전히 즐기는 것입니다. 작은 배움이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배움에는 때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를 잃지 않을 때 팔십 세가 되어도, 아니 구십 세, 백 세가 되어도 우리는 여전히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비결, 삶의 에너지를 채우는 건강한 신체 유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체력이 떨어지고 활동적인 삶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신체 건강은 단순히 우리의 몸을 움직이게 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 생각, 그리고 삶의 의지를 지탱하는 뿌리와도 같습니다. 팔십 세에도 여전히 젊게 살고 싶다면 건강한 몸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서울의 한 공원에서 매일같이 조깅을 하는 칠십구 세 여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십 년 전 건강검진에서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스스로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늙어가기만 할 순 없다. 남은 삶을 내가 선택하겠다. 처음에는 집 주변을 걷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숨이 차고 다리가 아팠지만 매일 조금씩 거리를 늘려나갔습니다. 여섯 개월 뒤 그녀는 동네 마라톤 대회에 참가할 정도로 체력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좋아지니까 기분도 밝아지고 자신감도 생겼어요. 건강은 몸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를 움직이게 합니다. 지금 그녀는 여전히 활발히 운동하며 지역 커뮤니티에서 운동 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더 이상 병을 걱정하며 움츠러드는 것이 아니라 매일 새롭게 도전하는 삶이 되었습니다. 운동은 단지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의학적으로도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우울증과 불안감을 줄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게 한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산소와 혈액순환을 도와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게 합니다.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운동을 통해 뇌에서 엔도르핀과 같은 행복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는 노년기 우울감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한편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부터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건강한 식단 역시 신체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 팔십오 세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칠십 대 중반에 당뇨병 판정을 받았지만 먹는 것이 약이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식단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그는 매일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고 인스턴트 음식과 설탕 섭취를 철저히 제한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건강 상태는 눈에 띄게 좋아졌고 매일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음식을 바꾸니 내 몸도 달라졌고 삶을 대하는 태도도 바뀌었어요. 건강한 식단은 단순히 몸에 좋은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바꾸는 열쇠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오늘 얼마나 많이 움직이셨나요? 최근에 스스로를 위해 어떤 건강한 식단을 선택하셨나요? 신체는 우리가 사용하는 만큼 더 강해지고 소홀히 하는 만큼 더 약해집니다. 작은 변화라도 지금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십 분 걷기, 물을 조금 더 마시기, 좋아하는 야채를 한 접시 더 먹는 것부터 말입니다. 신체 건강은 마음과 삶이 활력을 이끄는 기반입니다. 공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천하의 근본이다. 이 말처럼 몸이 튼튼해야 마음도 삶의 의지도 튼튼히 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결, 관계를 통해 젊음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합니다. 젊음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누구와 시간을 보내느냐, 어떤 대화를 나누느냐가 우리의 삶과 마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건강한 관계는 단순한 교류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삶의 의욕을 불어넣는 원동력이 됩니다.
부산의 한 동네에서 살고 있는 팔십이 세 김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남편을 십 년 전에 떠나보내고 자녀들도 모두 타지에서 생활하며 할머니는 홀로 지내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녀는 외로움과 우울감을 느끼며 삶의 의미를 잃어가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변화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동네의 한 독서 모임에 가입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사람들과의 대화가 어색했지만 책을 매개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며 점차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매주 독서 모임뿐만 아니라 요리 수업과 동네 산책 모임에도 참여하며 자신만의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웃다 보면 내가 나이를 먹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마음이 젊어지니 몸도 가벼워지는 기분이에요. 이처럼 인간관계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삶의 활력을 되찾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교류가 활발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우울증과 치매 발병률이 낮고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습니다. 또한 누군가를 돕는 행위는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한 칠십오 세 남성은 동네의 청소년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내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아이들의 고민을 듣고 대화하면서 내가 세대와 상관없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노년기에 접어들며 인간관계를 유지하거나 새로 맺는 일이 쉽지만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작은 관심과 열린 마음입니다. 동네에서 열리는 소모임에 참여하거나 오랜 친구에게 먼저 안부 전화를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노력이 쌓이면 그것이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은 최근 누구와 이야기를 나누셨나요? 누군가와 함께 웃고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한 기억이 언제였는지 떠올려 보세요. 혹시 조금 외롭거나 마음을 나눌 사람이 필요하다고 느껴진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가까운 사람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솝 우화에서는 외로움은 사람을 병들게 하고 연결은 사람을 치유한다고 말합니다. 누군가와 연결될 때 우리는 마음뿐 아니라 삶의 의지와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결, 배움을 통해 젊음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늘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젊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젊게 사는 비결 중 하나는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진정으로 빛을 발하는 순간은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할 때입니다. 배움은 나이를 거슬러 오르는 시간 여행과도 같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익힐 때 우리의 뇌는 마치 젊은 시절처럼 활발히 움직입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육 세 이 할아버지는 십 년 전 은퇴 후 한동안 무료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티비 앞에 앉아 하루를 보내다 보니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손주가 주말마다 할아버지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메시지 보내기와 사진 찍기를 배우는 수준이었지만 점차 앱을 설치하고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방법까지 스스로 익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할아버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자신의 취미인 목공 기술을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기계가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었지만 배우는 과정이 너무 재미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새로운 걸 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요. 이제는 구독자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었답니다. 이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배움이 단순히 지식을 얻는 것을 넘어 삶의 의미와 활력을 되찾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노년기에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우리의 뇌는 사용하면 할수록 더 건강해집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를 배우는 과정은 뇌의 연결성을 강화하고 치매와 같은 노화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배움은 자신감을 가져다 줍니다. 내가 이 나이에 과연 가능할까? 라는 의구심을 넘어 한계를 극복했을 때 얻는 성취감은 우리의 마음을 젊게 유지해 줍니다. 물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은 항상 쉽거나 즐겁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운 기술을 익히는 것이 마치 높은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다 보면 우리는 꼭대기에 서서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도전하려는 마음가짐입니다. 불교에서도 배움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배움은 해탈로 가는 길이다. 배움을 통해 마음의 어두운 구석이 밝아지며 삶의 방향을 명확히 알 수 있다. 이처럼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삶 자체를 풍요롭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혹시 배우고 싶었지만 미뤄두었던 것이 있지 않으신가요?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던 기억, 외국어를 배우고 싶었던 열망, 혹은 요리나 그림처럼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싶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제는 그 꿈을 실행할 때입니다. 나이는 배움의 걸림돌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삶의 경험을 통해 더 깊이 있는 배움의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결, 몸을 움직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그 구체적인 비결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젊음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비결은 바로 몸의 건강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활기를 띠고 하루하루를 더 의욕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흔히 건강은 잃으면 되찾기 어렵다는 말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는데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끊임없이 고민해야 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팔십이 세 김할머니는 매일 아침 공원에서 빠지지 않고 일 시간씩 산책을 합니다. 산책을 시작한 지는 이십 년이 넘었고 그동안 큰 병치레 없이 건강한 삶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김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이야말로 제 인생을 지탱하는 힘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곳이 생기지만 걸으면서 몸과 대화한다고 생각해요. 어디가 불편한지 느껴지고 또 어느 정도는 나아지는 것 같아요. 운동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운동을 할 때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뇌를 활성화시켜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몇 해 전 일본에서 백 세 이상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규칙적인 운동이었습니다.
이들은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정원 가꾸기 등 나이에 맞는 신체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며 활기찬 노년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결국 꾸준한 운동은 장수와도 밀접하게 연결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을 시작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운동을 하지 않았거나 몸이 불편한 상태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작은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십 분씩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도 좋습니다. 스트레칭을 통해 관절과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아주 훌륭한 방법입니다. 건강을 위해 몸을 움직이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도 몸과 마음의 조화를 중요시하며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우리의 몸을 소중히 여길 때 삶 전체가 건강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요즘 자신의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걷거나 몸을 움직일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계단을 오르내리는 시간을 늘리거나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쌓이면 건강한 노년을 만드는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다섯 가지 비결을 종합적으로 정리하며 나이 들어도 젊게 사는 삶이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팔십 세에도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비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기억하시나요? 호기심을 잃지 않는 마음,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 관계 속에서의 온화한 태도, 삶의 균형을 찾는 노력, 그리고 꾸준히 몸을 움직여 건강을 유지하는 습관. 이 모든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을 발합니다. 하지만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하며 얻는 젊음이란 단순히 겉모습에서 느껴지는 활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젊게 산다는 것은 내면에서부터 삶을 사랑하는 마음과 태도를 말합니다. 서울의 한 노인 대학에서 강의를 들었던 팔십오 세 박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늦은 나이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젊을 때는 먹고 사느라 내 시간이 없었지요. 그런데 나이가 드니 시간이 생겼고 그 시간을 그림으로 채우고 싶었어요. 박 할아버지는 매일같이 붓을 들고 색을 칠하며 하루하루가 얼마나 즐겁고 의미 있는지 느낀다고 합니다. 그의 작품은 점점 발전해 지역 전시회에서도 주목받았고 지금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진정한 젊음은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술을 배우거나 활동을 늘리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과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의 경험은 더 깊어지고 이 깊이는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는 지혜로 이어집니다. 어떤 청춘도 이 지혜의 무게를 따라갈 수 없겠지요. 또한 불교에서는 나이에 구애받지 않는 삶을 강조하며 이렇게 가르칩니다. 오늘 하루는 어제보다 새로운 하루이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자는 늘 젊다. 이 말은 삶의 순간마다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그 안에서 성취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진정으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까요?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젊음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그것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순간일 수도 있고 가족과 함께 웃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마음을 다해 누군가를 도울 때일 수도 있겠지요. 이 순간들이 쌓여 여러분의 삶은 더욱 아름답고 젊은 색채로 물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방송을 정리하겠습니다. 팔십 세에도 젊음을 유지하려면 끊임없는 호기심, 새로운 도전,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 삶의 균형, 그리고 건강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비결들은 단순히 노년의 삶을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여러분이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늘 곁에서 함께하는 여러분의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후에 빛나는 지혜입니다.